네, 반갑습니다. 드디어 간만에 영상을 새롭게 이제 찍게 되었습니다. 2024학년도 우리 1차 고사 범위 중2 역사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뭐 작년과 일단 큰 내용의 차이는 없습니다. 똑같이 진행이 될 거고, 그리고 내용도 거의 똑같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제가 뭐 매년 학생들 반응을 좀 보고 조금 이제 요거는 조금 깊이 들어가도 되겠다, 요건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다, 요런 게 있으면 약간의 가감을 좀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 조금씩의 변동은 있다 정도만 생각을 하면 되고, 2학년은 역시나 이제 세계사 파트고, 그 중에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물었죠. 전 세계를 다 다룰 것이냐, 아니면 우리 굵직굵직한 중국사, 서양사 위주로 할 거냐라고 물었을 때 역시나 여러분들은 많이 하는 걸 원치 않았고요. 그래서 중국사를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우리가 4대 문명이라고 하는 고대 문명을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고대 문명이라고 하는 애들은 발생 요소를 좀 봐야 됩니다. 공통점이 청동기를 사용했다라는 점, 그리고 문자가 발생했다, 그리고 계급, 도시 성립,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우리가 역사시대냐 아니면 선사시대냐라고 나눴을 때, 그러니까 역사 이전 시대잖아요. 선사시대가. 그 기준이 되는 게 바로 문자라고 했잖아요. 문자, 기록. 기록이 있냐 없냐 요 차이인데, 그래서 문자가 발생했다는 건 굉장히 문명의 발생 요소에서 중요한 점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중에서 여러 이제 고대 문명이 있지만 우리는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시작으로 이집트 문명, 인더스 문명, 중국 문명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우리 문명이란 말을 수업 시간엔 굳이 우리 보지 않았는데 한번 보면, 자, 인류가 이룩한 물질적, 기술적, 그리고 사회 구조적인 발전을 문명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자연 그대로의 원시적 생활에 상대하여 발전되고 세련된 삶의 양태, 요걸 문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원시 시대에 살던 이 사람들이 이제는 문명이란 게 조금씩 생겨나는 걸 볼 수 있는 거죠. 위치 같이 한번 봐뒀으면 좋겠고요. 자, 일단은 큰 강 유역에서 발달을 하게 되는데, 왜 큰 강일까라고 하는 점은 아무래도 당시에 경제, 일단 먹고 사는 문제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건 당시 농업, 농업이 가장 주된 경제였기 때문에 농사에 유리한 큰 강에서 발생을 하게 되고, 농사가 잘 되면 그만큼 인구가 많이 모이게 되겠죠. 그래서 인구가 집중이 되고 도시가 탄생을 하고 이런 상황. 그리고 청동기가 사용이 되면서 이제 정복전쟁이 좀 많아지고, 그래서 지배하는 자와 지배를 받는 자, 피지배자가 생겨나죠. 그러면서 이제 계급이 생겨나게 되는 거고, 지배자는 자신들의 지배 수단으로 종교적인 걸 활용을 하죠. 그래서 신전을 짓고 이러면서 신권 정치, 제정 일치라고도 하죠. 제사랑 정치랑 일치한다. 그리고 제사나 통치나 상업 이런 걸 하기 위해서 문자가 발생을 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뭔가 기록을 하고 적고 해야 되니까. 그러면서 이제 문명사회가 탄생을 하는 이런 걸 다 종합적으로 해서 생겨난다라고 보면 됩니다. 자, 먼저 메소포타미아 문명을 한번 보겠습니다. 메소포타미아라는 뜻 자체가 두 강 사이의 땅 이런 뜻이래요. 메소 이런 게. 기원전 3500년경쯤에 티그리스 유프라테스강 유역, 요 지역은 개방적 지형이다라는 걸 일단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수메르인이 주도를 해서 수메르 문명이 제일 먼저 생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여러 생겨난 문명들을 합쳐서 우리가 메소포타미아 문명이라고 통칭해서 부르는 거지, 어느 하나의 문명을 딱 하나 얘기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수메르 문명, 또 나중에 바빌로니아 여러 가지 문명들이 있었습니다. 주된 내용은 이제 지구라트라고 하는 신전이 있었고요. 그리고 태음력을 사용했습니다. 그 60진법, 우리 쉽게 생각하면 60초 하면 1분 되고, 한 단위 올라가는 거. 그러니까 60개로 세는 거죠. 셈법이에요, 셈법. 60개를 다 세면, 60초를 다 세면 1분 되고, 60분이 이제 1시간이 되고, 이런 것처럼 60개가 다 채워지면 하나의 단위가 올라가는 거, 이런 걸 이제 60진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 보통 이제 1, 2, 3, 4, 5, 6, 7, 8, 9, 10 하면 한 단위 올라가잖아요. 그건 이제 10진법에 해당이 되는 거죠. 어렵지 않죠? 그 다음에 이제 쐐기 문자라고 해서 메소포타미아 문명 지역은 워낙 이제 넓은 강 유역에 넓은 갈대밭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 이용해서 그 점토에다가 갈대로 이제 글을 새겼습니다. 그걸 이제 쐐기 문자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사용되었다. 다음 대표적인 이제 왕국 중에 하나가 바빌로니아인데, 가장 유명한 사람이 함무라비 왕이죠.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걸 볼 수 있는데, 이 사람 때 이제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통일했고요. 그리고 가장 유명한 함무라비 법전을 편찬하기도 했습니다. 요거는 법전이라고 해서 책이 아니에요. 돌기둥입니다. 돌기둥에 법전을 새겨놨는데, 그 내용을 나중에 한번 볼 거예요. 수업 시간에 우린 봤습니다.
자, 이쪽이 워낙 개방적인 지형이에요. 그래서 개방적인 지형이라고 하는 특징은 여러 문명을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이점도 있을 수 있겠지만 문제는 외부의 침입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전쟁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빈번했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현실 세상에서 살아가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현실 세상에서 가장 잘 살고 싶다는 생각을 엄청 많이 가집니다. 그래서 되게 현세적인 종교관이 나타나요. 자, 요게 지구라트입니다. 다음 요게 하무라비 법전이에요. 요거 내용은 우리 봤었고요. 다음에 이집트 문명 보겠습니다. 기원전 3000년경 나일강 유역에서 발생을 했고요. 아무래도 요 지역은 폐쇄적인 지형입니다. 우리 지도를 보면 알겠지만 아프리카 쪽에 이제 들어가는 입구 쪽이잖아요. 북아프리카 쪽에 있는데 그 아주 좁은 입구 쪽에 안쪽에 들어오면 넓은 이제 이 긴 강, 나일강을 이용을 해서 문명이 발생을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 입구 쪽만 막으면 돼요. 그래서 굉장히 폐쇄적인 지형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래서 외부의 침입이 적어요. 그래서 문명은 되게 발달하고 했는데 현실 세상은 워낙 편안했기 때문에 현실 세상보다는 다음 생에 대해서 되게 관심이 많아요. 그런 걸 이제 내세적 종교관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죽고 난 뒤에 세상에 대한 관심이 많았고, 그래서 영혼이 다시 돌아온다 생각해서 미라라고 하는 다시 돌아올 이제 그릇이 필요하잖아요. 영혼이 돌아올 그릇. 그래서 미라를 만들어 두기도 하고 그걸 보관하기 위한 장소로 피라미드를 지키는 뭐라고 해야 될까요? 스핑크스, 사자 대가리죠. 그래서 스핑크스, 그리고 뭐 죽은 자의 기록이라고 하는 사자의 서라고 하든지 여러 가지 이런 내세적인 종교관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파라오, 태양의 아들이죠. 그래서 태양신의 아들이라고 하는 파라오가 이제 신권 정치, 신의 권력을 받아서 통치를 하는 이런 형태입니다. 문명의 내용은 태양력을 사용했습니다. 이집트는 워낙 그 딱 사막의 피라미드 위에 엄청난 햇빛이 내려치는 이런 이제 이미지 생각을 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태양력, 태양과 아주 관련이 있었고요. 요거는 나일강의 주기적인 범람하고도 아주 관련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측량술, 나일강이 주기적으로 범람을 해요. 그래서 열심히 땅 다 읽어놓고 했더니 새롭게 다 갈아엎어집니다. 그러면 다시 이제 측량을 하고 이러면서 아주 넓은 평야에 새롭게 막 끄고 끄고 측량하고 하면서 막 도형도 만들어지고 이러면서 이제 기하학 이런 것도 발달하게 되고, 그리고 미라를 만드는 과정을 보면 알겠지만 시체 안에서 이제 제일 먼저 썩는 게 내장이거든요. 내장이나 이런 것들을 다 빼내고 방부 처리하고 뭐 이런 과정에서 사람을 직접 많이 다뤄본 게 되게 의학 발달에 아주 도움이 됐겠죠. 그래서 의학도 되게 발달했고 이 사람들은 약간 입체적이죠. 이집트의 그림을 보면 그림 문자 입체가 아니고 평면이죠. 사람이 이제 평면으로 이렇게 딱 정면을 안 보고 다 이렇게만 보고 있죠. 그래서 그림 문자 이런 것들이 발달했습니다. 자, 이집트 다시 위치를 보면 여기 입구 쪽, 여기 멤피스 앞에 보면 이제 홍해 있고 요 지중해 요 사이 아주 얇은 이제 땅이 나와 있잖아요. 입구 저기만 막으면 되는 거니까 아무래도 훨씬 폐쇄적인 지형이었다. 다음 피라미드고요. 스핑크스 보이네요. 그리고 요게 이제 사자의 서입니다. 죽으면 죽은 자의 기록이라고 하는 사자의 서를 들고 가서 요 마지막 심판을 받아요. 최후의 심판을 받는데 얼마나 착한 짓을 많이 했는가 요걸 가지고 심판을 받는 이런 겁니다. 사람들이 다 한결같이 이렇게만 보고 있죠. 요렇게나 정면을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 다음 책에는 나오지 않는데요. 그래도 우리 세계사적으로 좀 봐야 될 애들이 있어요. 페니키아랑 헤브라인데 일단 위치를 봐두면 지중해에 딱 붙어있는 애들인데 페니키아 그리고 헤브라이는 여기 빨간색 쳐져 있는 곳입니다. 지금의 이제 이스라엘 지역이라고 보면 되는데, 페니키아 같은 경우는 기원전 한 1200년경쯤에 발생을 했고 아무래도 지중해 붙어 있다 보니까 지중해 무역을 독점하던 애들입니다. 그리고 일찍이 식민지를 건설했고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카르타고라고 하는 북아프리카 지금의 튀니지 지역에 발생했던 식민지고 그게 나중에 고대 로마랑 엄청난 전쟁을 하기도 해요. 그래서 그건 나중에 로마 때 한번 보도록 할 거고요. 우리가 꼭 세계사적으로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는 게 페니키아가 이제 열심히 무역을 하면서 상업 활동을 하면서 표음문자라고 하는 걸 사용을 했는데 이것이 이제 알파벳의 기원이 되었다 정도 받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헤브라이 같은 경우는 뭐 나중에 유대왕국, 뭐 솔로몬 사람 이런 사람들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은데 기원전 한 1000년경쯤에 발생을 했고 유일신 신앙, 신은 하나다라는 거죠. 그리고 유대교라고 하는 게 성립이 되면서 크리스트교, 이슬람교 등에 영향을 주게 되었다 정도 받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인더스 문명은 기원전 2500년경쯤에 인더스강 유역을 중심으로 발달했고요. 인도 생각하면 됩니다. 중심지는 하라파 모헨조다로라고 하는 계획도시가 있었어요. 요게 당시 모습인데 중간에 엄청난 공중 목욕탕도 있고요. 하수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아주 잘 갖춰진 엄청난 계획도시가 발달돼 있었다라는 점, 그것도 기원전 2500년 경쯤인데 대단한 문명을 갖고 있었던 애들이고, 청동기랑 얘들도 그림 문자를 사용했고요. 그리고 농경과 목축이 굉장히 발달했는데 메소포타미아랑 무역을 했다는 게 나와요. 그걸 어떻게 알 수 있냐? 그래서 쐐기 문자가 여기에서 발견이 됩니다. 그래서 무역을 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기원전 1500년경쯤에 펀자브 지방 쪽으로 이제 남하해온 새롭게 침입해온 애들이 있었는데 걔들이 아리아인이에요. 그래서 아리아인은 지금의 약간 유럽 계통 애들이라고 보면 되는데 기원전 한 1000년경쯤에는 갠지스강 유역으로 진출하면서 인도의 원주민을 정복하게 됩니다. 원래 원주민들은 드라비다족이라고 해서 피부색이 약간 좀 까무잡잡한 이런 느낌인데 아리아인들은 거의 백인 계통이라고 보면 돼요. 유럽 애들. 그래서 그게 합쳐져서 지금의 인도가 되었다라고 보면 되고, 그래서 인도 사람들이 생각보다 우리가 간디 생각해서 그렇지 인도인들이 굉장히 골격도 크고요. 이목구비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유럽형 얼굴입니다. 서구형 얼굴을 좀 갖고 있어요. 그래서 좀 섞인 형태들도 분명히 있지만, 물론 인도도 안에 굉장히 많은 소수민족이 섞여 살기 때문에 다양한 사람들을 볼 수 있는데, 생각보다 인도가 골격도 되게 크고 되게 유럽 같은 느낌이 나는 사람들도 있거든요. 그런 건 아무래도 아리아인의 이제 계통이 좀 섞여서 그렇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외부인들이 기존의 원주민들을 정복을 하려면 가장 효율적인 수단이 뭘까요? 했을 때, 신분제라고 하는 걸 만들어서 딱 지배 체제를 만드는 것과, 그리고 그래도 반발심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정신적으로 지배하면 되거든요. 그걸 잘 할 수 있는 게 바로 종교죠. 그래서 브라만교라고 하는 걸 성립을 해서 종교적으로 지배를 하게 되고, 그에 따라 이제 신분제를 나눴어요. 그래서 카스트제라고 하는 게 남아 있게 됐죠. 그리고 그 브라만교의 경전이 바로 베다라고 하는 경전입니다. 자, 인더스 강은 지금의 이제 인도의 이제 서쪽 편이었다라고 보면 되고, 점점점 넘어오면서 갠지스강 동쪽으로 이렇게 보면 돼요.
자, 카스트 제도는 우리 교과서에서 봤습니다. 제일 위에 브라만 사제들이고요. 그 다음 두 번째가 왕족, 무사계층인 크샤트리아, 그 다음 일반 평민, 농민에 해당되는 게 바이샤고, 마지막 이제 원래 원주민들 정복당한 요 사람들이 이제 거의 뭐 노예 같은 수드라라고 보면 되고, 거기에도 속하지 못한 사람들을 불가촉 천민이라고 합니다. 접촉을 불가하는 천민이라는 존재죠. 그런 분들도 여전히 존재합니다. 그 다음 중국. 중국은 신석기 때부터 조금씩 문화가 발달하기 시작했는데 아무래도 천혜의 자연환경을 갖고 있죠. 황허강의 엄청난 황토, 그리고 양쯔강 유역 이런 데들 워낙 기후적으로도 좋고 그래서 농사에 아주 유리했고요. 기원전 2500년경쯤에 중국 각지에서 청동기가 사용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국가가 등장한 걸 볼 수 있는데 제일 처음 등장한 것은 바로 상이라고 하는 나라입니다. 물론 중국에 전설상의 왕조가 있어요. 하라고 하는 나라가 있는데, 그래서 하나라는 사실 기록상에만 그냥 있었다 정도 남아있고 그 실존 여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아직 증거가 없어요. 그래서 기록에 기록은 있지만 아무 물증이 없기 때문에 아직은 인정받지 못하고 있고요. 중국에서는 계속 주장하지만, 물론 처음에 상나라도 원래는 그냥 전설상의 나라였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은허라고 하는 유적이 발굴이 되면서 와, 실제 했구나라는 걸 알게 됐고요. 지금의 이제 황허강의 중하류 대부분을 지배했던 최초의 나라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얘들은 이제 신권정치, 왕이 이제 신의 대리자 역할을 하면서 신권정치를 했고요. 그걸 잘 보여주는 게 바로 갑골문이죠. 중요한 이제 나라의 행사나 뭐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점을 쳤거든요. 그 거북이 등껍질이나 소의 뭐 대퇴부 뼈 이런 데들 넓은 뼈 있는 부분에서 이제 불로 지져서 어떻게 갈라지느냐, 우리 영화 봤죠? 거기 보면 나오는데, 그렇게 해서 이제 점을 치고 그 갈라지는 거 정도 가지고 점을 치고 했다는데, 그걸 하나하나 다 기록을 했어요. 뭐 언제 전쟁을 나갈 거고, 그 이제 점을 쳤더니 점괘가 이렇게 났다, 이런 걸 이제 갑골문을 기록을 했는데, 그게 이제 결국 한자로 발전을 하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갑골문은 한자의 기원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청동기 사용했고요. 달력을 사용했다라는 점. 물론 이때는 태음력입니다.
그 다음에 은이라 돼 있지만 이게 상이에요. 상을 은이라고도 부릅니다. 수도가 은허라서 은허 유적이 발굴됐고 그래서 은이라고도 부르는데, 요 상이 멸망하고 여기 갑골문이죠. 우리가 지금 영화도 보고 했던 그 봉신연의에 나오는 달기입니다. 달기. 뭐 소설상의 주인공일 수도 있고 실존 인물일 수도 있는데 정확히는 모릅니다. 어쨌든 이 달기라고 하는 여자 때문에 상나라의 마지막 주왕이 엄청난 폭정을 하게 되었다라는 걸 볼 수 있고요. 거의 뭐 사이코패스처럼 나오죠. 엄청난 악행을 많이 저질렀던 뭐 주지육림이라든지 막 서백후 희창에게 자신의 장남이었던 백욱고의 고기를 먹이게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 아주 이상한 짓을 많이 했던 그런 정말 잔인하고 그런 사페 같은 여자였죠. 얘 때문에 결국 나라가 망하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어쨌든 요 상나라가 무너지고 한 제후국이었던 주가 상을 정복한 다음에 나라를 세우게 된 게 이제 주입니다. 상 때보다 영토가 훨씬 넓어졌어요. 그래서 양쯔강 하류까지 확대되면서 넓은 영토를 좀 효과적으로 다스리기 위해서 왕 혼자의 왕의 다스림 영역으로는 당시로는 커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넓은 영토를 좀 다스리기 위해서 봉건, 제후를 봉해주는 상황인데, 근데 요때 이제 특징이 아무한테나 맡길 수 없다 보니까 혈연관계를 바탕으로 제후를 봉해줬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왕이 됐으면 저 형이 있거든요. 형한테 저기 가서 왕해 이렇게 시켜주고, 제 사촌 동생들 진짜 많습니다. 사촌들한테도 이렇게 너 저기 가서 왕해, 저기 가서 왕해 해서 최씨 왕조가 쫙 전부 다 이 제후 왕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되는 건데, 그렇게 가던 이제 이 주라고 하는 나라도 결국은 유목민족의 침입으로 낙읍으로 천도하면서 수도를 동쪽으로 옮기게 돼요. 그러니까 요거 다시 보면 처음에는 이제 호경이라고 하는 곳에 잡고 있다가 수도를 낙읍으로 옮기거든요. 그러니까 도망간 거죠. 도망. 도망가게 되면서 동주 시대가 오는 거고, 요때부터 주 왕실의 권위가 완전히 추락하게 되고 다른 제후들끼리 다툼이 막 일어나면서 엄청난 사회 혼란이 옵니다. 그래서 요 동주 시대 때부터 해서 나중에 진이라고 한 나라가 등장을 하면서 통일하죠. 요 시대 사이를 춘추전국시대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간이 꽤 많이 됐기 때문에 오늘은 요까지 고대 문명까지 해서 한번 봤고, 그 다음 시간에 춘추전국시대 그리고 진, 이렇게 진의 통일해서 진나라까지 한번 보도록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게 이제 봉건제의 모습이고, 우리가 딱 기억할 것은 혈연적 봉건제다라는 정도 기억해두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수고 많았습니다.